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희는 오늘 입체초음파 보러 가는 길이에요. 그래서 이제 거의 로니 얼굴을 근접하게 보는 게 거의 마지막이지 않을까 싶어요.
마지막 타임.
그래서 로니가 이제는 정말 누굴 조금 닮았을까라고 유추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 지난번에 로니 배주수가 3주가 작게 나와가지고 걱정이 됐는데 그것도 한번 여쭤보려고 해요. 제 체중은 또 늘었을까 궁금하고 로니 빨리 보고 올게요.
날 닮았으면 좋겠어.
오.
46.4.
저는 지금 입체초음파 보러 왔어요. 입체초음파는 다른 데서도 보나 봐요. 로니 안 보인다 그래가지고 입체초음파. 그래서 선생님이 15분 뒤에 다시 보재요. 초코우유 하나 먹고 오자.
고.
로니야, 이따가 얼굴 잘 보여줘. 로니 아빠, 로니 본 기분이 어때요?
코가 누구야? 코를 둘 다 안 닮았다고 누구냐고.
난가? 근데 여보가 봤을 때 내 코도 아니잖아.
그러니까 누구냐고.
오늘 병원에 갔을 때는 이제 엄마 아빠가 백일해 주사랑 독감 주사는 함께 맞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백일해 주사랑 독감도 같이 맞고 요 입체 초음파도 하고,
근데 주사가 너무 아파.
독감 주사는 안 아픈데 백일해가 진짜 깨질 것 같아.
나 지금 양쪽이 다 아픈데.
아, 엄살쟁이. 그리고 이제는 다음에 가는 게 4주에 한 번 가고 그 다음 주부터는 이제 2주에 한 번씩 한 번씩 한 번씩 오다가 이제 막달 되면은 거의 매주 오라고 한다고 하더라고요. 애기 체중 보고 이제 그런 출산일을 맞춰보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. 근데 누굴 닮았은 건지 <laughs> 누굴 닮은 건지 모르겠어요. 사진이 여러 개인데 이것도 있고 요것도 있고 굉장히 여러 사진을 주셨는데 날 닮은 건가?
일단 눈은 처진 게 저를 닮은 것 같고, 입은 솔이를 닮은 것 같고, 코는 누굴 닮은지 모르겠어.
응, 이런 거 보면 내 거 아니야.
내 코도 아니고 여보 코도 아니고 누구 코야? 누구 코야?
<laughs> 코는 그냥 태어나 봐야 알지 않을까요? 콧뚱땡이.
아, 뭐야.
그리고 그 사진을 어디로 보냈죠?
그 사진을 베이비 페이스에 보냈어요. 저희도. 그거 되게 많이 하잖아요. 근데 저도 애기 낳기 전부터 이런 것도 있구나 했는데 드디어 제가 해봤습니다. 그래서 한 3일 뒤에 그 베이비 페이스로도 어느 정도의 로니 얼굴을 유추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 그러면 베이비페이스 오는 대로 그 영상도 꼭 첨부하도록 할게요.
베이비페이스 두 달 향해서 go go!
그럼 안녕! 저희가 지난번에 입체 초음파를 하고 와서 베이비 페이스를 신청했다고 했잖아요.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. 와! 근데 그 전에 저희가 입체 초음파를 이번에 했지만 그때 그 전에 정밀 초음파 했던 초음파도 있거든요. 그래서 온 김에 이렇게 한번 비교를 해봤는데 요게 21주 때, 그리고 이게 29주 이번에 한 건데 비교를 해봤는데 21주 때는 살이 붙기 전이거든요. 근데 확실히 턱이나 코나 입술 쪽이 완전 도드라져가지고, 그러니까 임신 후반기로 갈수록 애가 빨리빨리 큰다는 말이 있는데 정말 훅훅 크더라고요.
저희는 이 사진으로 베이비 페이스를 신청을 했습니다.
맞아요. 베이비 페이스를 보여드리기 전에 베이비페이스 가격은 두 가지가 있어요. 기본이 33,000원이고 프리미엄이 37,500원인데 차이가 그냥 빠르게 도착하고 이 정도예요.
차이가 뭐죠?
근데 그냥 기본으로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주말 포함해서 5일 만에 받았으니까 그렇게 오래 걸리지도 않고 그 전에 핸드폰으로 분석한 사진을 먼저 볼 수가 있어요.
제가
그래서 그렇게 조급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도착한 저희 로니의 베이비 페이스 분석 결과는 짠!
누구를 닮았을까요?
이게 정말 기분이 좋더라고요. 저희는 전혀 이렇게 어릴 때도 생기지 않았는데 베이비 페이스는 이렇게 좀 예쁘게 좀 더 만져주신 것 같은 느낌?
누굴 닮았는지 저희 옛날 사진을 찾아봤는데 그 누구와도 닮지 않아서
사진을 준비해봤는데 이게 제가 태어났을 때거든요. 이게 제가 태어났을 때인데 한우는 아기 때 사진이 없어가지고 한 4, 5살 때쯤 사진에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랑 또 비교를 해보려고 하는데
또 너무 나이 차이가 나다.
너무 이거는 젖살도 빠지고 아마 그랬을 거야.
일단 이렇게만 봤을 땐 너무 누가 봐도 안 닮게 너무 이쁘게 나와서 이렇게만 태어나줬으면 저희는 더할 나위 없죠.
<laughs> 이렇게만 태어나주면. 그죠? 너무 좋죠.
네.
근데 사실 이런 거 저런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사실 건강하게만 낳아줬으면 하는 바람이에요.
그럼
왜냐면은 조산기에 임당에 시행착오를 너무 많이 겪었으니까. 그래서 건강하게만 태어나줬으면 좋겠어요. 이거를 그냥 너무 진지하게, 아, 내 애가 정말 이렇게 생기면 어떡하지? 이렇게 진지하게 하시지 말고 만약에 하실 거면 그냥 재미삼아 분석 이런 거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
또 나중에 태어나서 얼마나 진짜 닮았는지 해보는 것도 재밌지 않을까.
그냥 재미삼아. 사실 이때 아니면 못하는 거니까. 자, 그럼 한우솔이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.
안녕.
안녕!